여러분, 혹시 스마트폰에 사진이 너무 많아서 찾고 싶은 사진을 도무지 못 찾았던 적 있으신가요? 가족들과 여행 갔던 사진, 손주들의 귀여운 모습, 친구들과의 즐거운 시간까지 한 장 한 장이 다 소중한 추억인데 너무 많아지다 보면 오히려 보관하기도 어렵고 나중에 다시 보기조차 힘들어지죠. 특히 우리 같은 60대 이상 여성분들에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사진을 정리하고 찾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이에요. 사진을 찍는 건 쉬워졌는데 정리하고 보관하는 일은 여전히 어렵고 복잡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이제는 마음먹고 정리해보려고 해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어느 날은 갑자기 스마트폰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는 알림이 뜨기도 하고 사진을 옮겨두려다 실수로 삭제해버리는 일도 있죠. 게다가 중요한 사진이 섞여있는 수많은 스크린샷과 광고 이미지들 사이에서 금방 사라져버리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을 겪다 보면 소중한 추억이 점점 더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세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사진 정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60대 이상 여성분들을 위해 아주 쉽고 실용적인 디지털 앨범 만들기 3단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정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소중한 추억을 언제든지 꺼내 볼 수 있도록 예쁘고 보기 좋게 그리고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스마트폰이 낯설고 디지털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이 방법을 따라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들이면 내 사진들이 보기 좋게 정리되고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는 나만의 앨범이 완성될 거예요. 첫 번째 단계는 사진 분류입니다. 아무리 사진이 많아도 일정한 기준에 따라 나누기 시작하면 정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예를 들어 연도별로 나누거나 인물 중심으로 분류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 사진, 여행 사진, 손주 사진, 친구들과의 모임 사진 등으로 카테고리를 나눠보는 거죠. 스마트폰 갤러리에서 앨범 만들기 기능을 활용하면 각 주제별로 앨범을 만들어 사진을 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3 여름 제주 여행, 손자 손녀, 옛날 사진 모음 같은 이름으로 앨범을 만들어 사진을 넣으면 아주 보기 좋고 찾기도 쉬워집니다. 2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의 앨범에는 너무 많은 사진을 넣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 많은 사진이 한 앨범에 몰리면 오히려 보기 불편해지고 원하는 사진을 찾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100장 이상이 넘어가면 분할해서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2023 여름 제주 여행 1일차, 2일차처럼 나눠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날짜나 장소, 인물 중심으로 나누어 놓으면 나중에 꺼내보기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사진을 분류할 때 가장 흔한 실수는 앨범은 만들어 놓고 사진을 제대로 넣지 않거나 반대로 사진은 정리했지만 앨범을 만들지 않은 채 그대로 두는 것입니다. 꼭 앨범 이름을 지정해주고 사진들을 정해진 위치로 이동시켜 주어야 나중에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지을 때는 간단하고 명확하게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긴 이름이나 이해하기 어려운 이름은 피하세요. 예를 들어 001 가족보다는 2024 설날 가족 모임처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이름이 훨씬 좋습니다. 이 과정을 꾸준히 반복하면 지금까지 뒤죽박죽 섞여있던 사진들이 차곡차곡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내 스마트폰이 훨씬 깔끔해지고 사진을 찾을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는 일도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정리된 앨범은 가족들과 함께 볼 때도 참 유용합니다. 손주가 왔을 때 너 어릴 때 이랬지? 하면서 보여줄 수 있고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그때 우리 이렇게 웃었었잖아 하며 추억을 나눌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백업입니다. 사진을 정리해 놓아도 스마트폰이 고장나거나 잃어버리는 경우에는 모든 사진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중요한 사진은 다른 곳에 한 번 더 저장해두는 백업 작업이 필요합니다. 백업은 우리말로 하면 복사해두기입니다. 스마트폰 속 사진을 컴퓨터나 외장하드 혹은 클라우드에 복사해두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소중한 사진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클라우드는 인터넷을 통해 사진을 저장해주는 공간입니다. 대표적인 서비스로는 구글 포토, 네이버 마이박스, 애플 아이클라우드 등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해당 앱을 설치하고 자동 백업 기능을 켜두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해두면 새로운 사진이 찍힐 때마다 자동으로 클라우드에 저장되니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 사진이 삭제되더라도 클라우드에서 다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이 놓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클라우드의 저장 용량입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용량은 제한되어 있으므로 너무 많은 사진을 올리면 더 이상 저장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가장 중요한 사진들만 골라서 올리거나 유료로 저장 공간을 조금 늘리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구글 포토의 경우 월 2,000원 정도의 비용으로 100기가 이상을 저장할 수 있어서 경제적이고 실용적입니다. 또는 외장 하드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집에 컴퓨터가 있으시다면 스마트폰에서 사진을 USB 케이블로 연결해 옮겨놓는 것도 좋습니다. 외장 하드는 한번 사두면 오래 쓸 수 있고 저장 공간도 넉넉해서 추천드립니다. 백업을 하지 않고 있다가 스마트폰이 고장나거나 분실되었을 때의 상실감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의 성장 과정이 담긴 사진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금이라도 바로 백업을 시작해보세요. 스마트폰 설정에서 자동 백업 항목만 켜주면 되는 간단한 작업으로 소중한 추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디지털 앨범 만들기입니다. 그냥 사진만 정리하고 백업해두는 것이 아니라 직접 보면서 즐길 수 있는 예쁜 앨범으로 만들어두는 것이죠. 종이 앨범처럼 넘겨볼 수 있는 디지털 앨범은 가족들끼리 함께 추억을 나눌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단입니다. 요즘은 아주 간단한 앱이나 웹사이트만으로도 누구나 멋진 디지털 앨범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 포토에서는 자동으로 스토리 앨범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네이버 마이박스에서는 내가 선택한 사진들로 슬라이드쇼를 만들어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포토북 만들기입니다. 포토북은 디지털 사진들을 실제 책처럼 인쇄하거나 디지털 형식으로 엮어서 보는 방식입니다. 포토몬, 스냅스, 비엔지 같은 국내 포토북 서비스 업체들이 많이 있는데 이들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아주 쉽게 앨범을 만들 수 있는 도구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내가 선택한 사진을 차례대로 배치하고 제목을 넣고 설명도 적을 수 있어서 정말 앨범다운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손주가 태어난 첫 해를 기록한 우리 손주의 첫 1년 앨범을 만든다고 생각해보세요. 태어난 날, 첫 돌 기어다니던 모습, 처음 걸었던 날 등 사진을 순서대로 정리해서 포토북으로 만들면 단순히 스마트폰에서 넘겨보는 것보다 훨씬 더 감동적이고 소중한 느낌을 줍니다. 나중에 손주가 커서 같이 보게 되면 그 순간의 감정까지도 되살아날 거예요. 가족들과 모일 때 함께 꺼내보면 이야기꽃도 피고 추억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앨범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꾸준히 업데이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앨범을 한 번에 완성하려고 하기보다는 매달 혹은 매 분기마다 한 번씩 사진을 모아 정리하고 앨범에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매월 말에 이달의 가족사진 앨범을 업데이트하는 루틴을 만든다면 나중에 1년이 지나고 나면 아주 풍성한 디지털 앨범이 완성되어 있을 거예요. 또한 디지털 앨범은 공유 기능을 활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가족들과 떨어져 지내는 경우 이 앨범을 링크로 공유하면 멀리 있는 자녀나 손주들도 언제든지 사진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자녀들이 바빠서 자주 전화하지 못하거나 손주들을 자주 못 보는 경우 이런 디지털 앨범을 통해 서로의 일상을 공유할 수 있어 관계도 더 끈끈해질 수 있습니다. 사진 한 장이 때로는 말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하는 법이죠. 예를 들어 68세의 이정순 씨는 매달 손주 사진을 정리해 디지털 앨범을 만들어 가족 단톡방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사진 정리가 너무 어렵게 느껴졌지만 이달의 손주라는 이름의 앨범을 만들고 나니 점점 익숙해졌고 자녀들도 사진을 기다릴 만큼 좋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손주는 물론 바쁜 자녀들과도 정서적으로 더 가까워졌다는 점이 정말 감동적이죠. 사진을 통해 가족과의 정서적 연결이 더욱 깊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첫걸음은 어렵지만 일단 한 번만 해보면 그리 어렵지 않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디지털이 낯설다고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따라하면서 내 사진들을 하나씩 정리해보세요. 그렇게 정리된 사진들이 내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손주들과 함께 앨범을 만들고 자녀들과 공유하면서 세대 간의 추억도 함께 나눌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께 실천 팁을 정리해서 안내드릴게요. 먼저 사진을 분류할 때는 카테고리를 먼저 정하고 그 안에 사진을 넣는 방식으로 하세요. 예를 들어 가족사진 안에 2022 추석, 2023 설날, 2024 어버이날처럼 구분해서 넣으면 찾기도 쉽고 보기에도 좋습니다.
사진 개수가 많을 경우 화면에 정렬된 사진이 너무 작아져서 보기 어려울 수 있으니 꼭 분할 정리해주세요. 사진을 고를 때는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가장 기억에 남는 대표 사진 몇 장만 선택하는 것이 오히려 더 감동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백업은 반드시 주기적으로 하세요. 스마트폰을 새로 바꾸거나 저장 공간이 부족할 때 백업된 사진 덕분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자동 백업 기능은 한 번만 설정하면 매번 기억할 필요가 없어 아주 편리합니다. 외장 하드나 USB는 중요한 사진만 모아서 따로 저장하는 방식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다만 외장 저장 장치는 분실이나 고장의 위험이 있으므로 복수 백업을 권장합니다. 셋째, 디지털 앨범은 감정이 담긴 이야기 중심으로 만들어 보세요. 사진 옆에 짧은 설명이나 날짜, 당시의 느낌 등을 메모해두면 나중에 다시 볼 때 훨씬 더 생생한 추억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날은 손주가 처음 엄마라고 말한 날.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같은 문구는 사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디지털 앨범은 단순한 저장이 아니라 감성의 기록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정리하지 않은 사진은 점점 더 늘어나기만 합니다. 오늘 당장 하나의 앨범부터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2024 여름휴가 앨범을 만들어 스마트폰 속에서 해당 사진들만 골라 넣어보세요. 그런 식으로 한 앨범 한 앨범 정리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나만의 사진 도서관이 완성되어 있을 거예요. 그 안에는 수십 년간의 내 삶이 차곡차곡 담겨 있을 것이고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는 아름다운 추억의 기록이 되어줄 것입니다. 사진을 정리하는 이 작업은 단순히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돌아보고 정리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사진 한 장 한 장을 들여다보면서 그때의 기억과 감정을 다시 느끼게 되고 자연스럽게 가족과의 이야기, 삶의 순간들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리가 아니라 나를 위한 회상이고 추억을 되살리는 작업입니다. 특히 친구나 가족과 함께 앨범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관계도 더 깊어지고 서로의 삶에 대한 관심도 커집니다. 디지털 앨범은 혼자 보는 것도 좋지만 함께 보는 기쁨이 더 큽니다. 우리 세대는 종이 앨범의 따뜻한 감성이 익숙하죠. 디지털이라고 해서 차갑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요즘 앱들은 실제 책처럼 넘기는 방식, 음악을 넣는 방식 등 다양한 감성적 기능이 있어서 오히려 종이 앨범보다 더 풍성한 감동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음악이 흐르면서 손주 사진이 천천히 바뀌는 슬라이드쇼를 만들어 놓으면 마치 가족 영화 한 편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친구들을 초대해서 집에서 다 같이 그런 슬라이드를 보며 차 한잔 마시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얼마나 따뜻한 분위기가 연출되는지 스스로도 놀라게 될 거예요. 사진이 주는 힘은 단순히 시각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기억과 감정, 사랑과 시간이 함께 담겨 있거든요. 이제 정리된 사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자주 연락하는 자녀나 친구들에게 앨범 링크를 공유해보세요. 이번 여름휴가 사진 모아봤어. 한번 봐봐라고 하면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이야기의 시작점이 되기도 합니다. 디지털 앨범은 단순히 저장이 아니라 소통의 도구입니다.
사진 하나가 가족 간의 대화를 더 활발하게 만들고 서로의 관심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줍니다. 또한 요즘은 디지털 액자라는 것도 있습니다. 작은 태블릿처럼 생긴 이 액자에 사진을 넣어두면 마치 전자앨범처럼 자동으로 사진이 바뀌며 전시됩니다. 특히 거실에 하나 두면 손님이 왔을 때 이야기꽃이 피고 혼자 있는 시간에도 외롭지 않게 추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액자도 요즘은 저렴한 제품들이 많아서 누구나 쉽게 구입할 수 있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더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사진을 활용해 특별한 선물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손주 사진으로 컵이나 쿠션, 달력 등을 만드는 포토 상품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온라인에서 간편하게 주문할 수 있어서 어렵지 않습니다. 손주 생일에 맞춰 손주 얼굴 달력을 만들어 선물하면 자녀들도 감동하고 손주도 기뻐할 거예요. 이렇게 사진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관계를 이어주는 감동의 매개체가 됩니다. 여러분, 삶을 살아가며 지나간 시간들을 기록으로 남긴다는 건 정말 소중한 일입니다. 사진은 그 순간의 감정, 상황, 분위기까지 고스란히 담고 있는 유일한 기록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정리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 순간들을 찾기 더 어려워지고 결국 잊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 배운 것처럼 누구나 쉽게 사진을 정리하고 나만의 앨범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의 이야기를 더 들려드릴게요. 70세의 김정자님은 자녀들이 외국에 있어 자주 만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스마트폰 사진이 정리되지 않아 늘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어느 날 용기를 내어 구글 포토앱을 설치하고 자녀별로 앨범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졌지만 일주일 정도 반복하다 보니 금세 익숙해졌고 지금은 매주 손주 사진을 모아 우리 손주의 한 주라는 제목의 앨범을 만들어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녀들도 너무 고마워하고 매주 가족 간의 대화가 활발해졌다고 합니다. 또 다른 분, 65세의 박순희님은 여행을 좋아하시지만 사진은 늘 스마트폰 속에만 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스마트폰이 고장나면서 수천 장의 사진을 모두 잃게 되었고 그 상실감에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외장하드를 구입해 백업을 시작했고 여행마다 여행 기록이라는 이름으로 앨범을 만들어 포토북으로 제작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지금은 집 책장에 아름답게 정리된 포토북이 쌓여있고 손님이 올 때마다 함께 보며 이야기를 나누는 게 큰 즐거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진을 통해 다시 삶의 활기를 되찾으신 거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 스마트폰을 열어 하나의 앨범부터 만들어 보세요. 가족 사진이든 손주 사진이든 아니면 최근에 나들이 사진이든 좋습니다. 하나만 정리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은 훨씬 쉬워집니다. 디지털은 처음엔 낯설지만 익숙해지면 오히려 종이보다 편하고 빠르며 공유도 쉬워서 삶이 훨씬 풍요로워집니다. 우리가 기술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기술을 나의 삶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사진을 정리하면서 생기는 감정과 기억들을 꼭 간직하세요. 사진을 통해 우리는 삶을 되돌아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내가 살아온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그 순간들이 얼마나 찬란했는지 사진을 통해 깨닫게 되죠. 여러분이 만든 디지털 앨범은 단순한 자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인생을 담은 작은 박물관이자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소중한 유산입니다. 지금까지 사진 정리를 위한 3단계, 분류, 백업, 디지털 앨범 만들기를 알아봤습니다. 이 세 단계를 실천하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은 더 이상 복잡한 저장소가 아니라 감동의 보물 창고가 될 것입니다. 손주와 함께 보는 앨범, 자녀에게 보내는 디지털 포토북, 혼자만의 추억을 되새기는 음악이 흐르는 슬라이드쇼. 이 모든 것이 오늘 여러분의 손끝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을 제대로 정리할 수 있는 준비가 되셨나요? 복잡하게 느껴졌던 디지털 사진 정리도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하다 보면 정말 간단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일을 단순히 정리라는 관점으로만 보지 말고 내 삶을 아름답게 기억하고 보존하는 행복한 작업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실천하면서 생기는 작지만 확실한 행복들이 여러분의 삶에 큰 에너지가 될 거예요. 예전엔 스마트폰을 열면 사진이 너무 많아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지우기도 아까운 그런 복잡한 마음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사진을 보고 웃을 수 있고 추억을 정리하면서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 그 안에 담긴 사랑, 행복, 웃음, 눈물 그 모든 것이 사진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기에 정리는 곧 감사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이 순간부터 작게라도 시작해보시라는 겁니다. 한 장의 사진, 한 개의 앨범, 한 번의 백업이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열고 2025 가족 모임이라는 앨범 하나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그 안에 예쁘게 찍은 사진 10장만 넣어보는 겁니다. 생각보다 훨씬 쉽고 해내고 나면 성취감도 큽니다. 이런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 영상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사진을 분류할 때는 주제별로 카테고리를 정하고 각각의 앨범에 정리해 넣으세요. 이름은 명확하고 보기 쉽게 지어야 나중에 찾기 쉽습니다. 둘째, 정리한 사진은 반드시 백업하세요. 클라우드, 외장 하드, USB 등을 활용해 최소 2곳 이상에 저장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사진을 단순 저장이 아닌 디지털 앨범 형태로 만들어 감성적으로 활용해보세요. 포토북, 슬라이드쇼, 디지털 액자, 포토 선물 등으로 변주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은 이제 추억의 보고가 되고 여러분의 삶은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한 가지라도 실천하게 된다면 그것은 정말 큰 시작입니다. 매일 10분씩만 투자해서 사진을 정리해보세요. 내 삶의 기억이 정리될 뿐만 아니라 자녀들과 손주들과의 관계도 더 끈끈해지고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도 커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사진을 넘기며 아, 내가 참 좋은 인생을 살았구나 하고 미소 지을 수 있을 겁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이 너무 많다고 느껴지셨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요약해둔 실천 리스트가 있으니 그것부터 하나씩 따라해보시면 됩니다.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실천해 나간다면 분명히 여러분도 나만의 디지털 앨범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앨범은 여러분의 삶을 더 아름답게 채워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주변에 사진 정리에 어려움을 겪는 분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겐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영상 더 많이 준비해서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만 전해드릴 테니 채널을 구독해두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나이 들어가는 길 외롭지 않게 즐겁게 그리고 소중한 추억을 나누며 함께 걸어가요. 오늘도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고 사진으로 아름다운 인생을 정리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